안녕하세요. 에드비 아름다라 와!
올리브입니다.
저랑 올리브 실장님이랑 엄청 오래된 친구인데요. 우리가 언제부터 친구면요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, 그리고 여기 에드비 이렇게 지금까지 쭉 친구를 하고 있는 아주 친한 절친이에요.
그런데 우리들 사이에 한 명이 더 있어요. 바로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들과 친구 중인 유진이에요.
아, 제 친구예요. 그리고 오늘 초대 손님이 한 명 더 있는데 내 식구 머치입니다.
조카.
이 친구를 왜 데리고 왔냐면요, 오늘의 붙임머리 주제가 절친 찬스! 저희 베프 중에 이제 친구를 머리를 붙여드리려고 이렇게 모델로 섭외를 하게 됐답니다. 친구가 요즘 약간 권태기예요. 권태기. 이 지금 머리도 거지존이 왔겠다. 최근까지 뽀글뽀글 파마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머리를 붙여보려고 이렇게 매직을 했습니다. 이 친구가 평소에 스타일은 굉장히 모던하고 약간 담백해요. 그래서 화려한 머리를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. 화려하기보다 뭐 탈색 같은 것도 한 번도 해본 적 없고, 항상 컬러도 약간 이런 내추럴 컬러를 주로 많이 했는데 얘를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하다가 저희가 이제 이 옴브레 피스를 준비를 했어요. 이게 피스 자체에 이렇게 컬러가 다 들어가 있고 자연스럽게 컬러링을 하는 피스예요. 요거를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그래서 이 친구가 할 머리는 바로 옴브레 붙임머리입니다.
우리만 믿어. 예쁘게 해줄게.
전문가를 믿어요.
<laughs> 우리만 믿고 잘 하게 되면 아주 예뻐질 것 같아요. 약간 LA 언니처럼 만들어줄까?
오,
좋아, 좋아.
지금 근데 민경이가 완전 이런 컬러이긴 한데 진짜 약간 그런데 이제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해보는 거지.
완전 좋아요.
저도 약간 이렇게 투톤, 제 투톤 다 아시죠? <laughs> 저희가 한번 얘를 망가뜨려 보려고요.
망쳐주세요. 아주 부셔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후후 후.
이야, 너무 예쁘다. 여기 제일 예쁘네. 얌전하게 너무 잘 있어. <laughs> 일자로 찰랑찰랑하게 피는 건가요? 올리브 실장이 머리를 똑같이 약간 비슷하게 해준 느낌인데?
얼굴도 비슷하던데.
여기도 이렇게 투톤, 여기도 이렇게. 되게 둘이 비슷해요.
자매 아니야, 이 정도면?
자매인데 얘가 원래 흰둥이었거든요. 근데 얘가 지금 까맣게 태닝을 해가지고. 예뻐. 진짜 예쁘다. 완전 미국 언니 맞지?
그거 진짜
린다인가요? 지린다?
린다.
<laughs> 오진다 어때? 오진다.
오진다? 오지고 지리고?
<laughs> 진다오, 진다오, 진다오.
진다오.
아, 예쁘다.
진짜 자연스럽다.
그지?
어.
이거 하려면 염색을 몇 번, 그 탈색을 몇 번을 하고 그 염색 또 하고 그래야 돼. 친구 머리를 다 붙였습니다. 셋 다 이렇게 ombre 쌍둥이처럼 했어요. <laughs> 예쁘죠?
이쁘죠?
저희 친구니까 똑같이. 자, 우리 머치 오늘 뭐 했어? 머치 소감 말해봐. 그냥 그저 민경이가 불편할 뿐이야? <laughs> 저희 이 피스 아마 영상에는 이거 없었을 것 같아요. 이거 ombre 피스 영상 이거 참고하시고요. 염색 하나도 없이 자연모에서 이렇게 한 거예요. 근데 얘 머리가 파마를 펴가지고 좀 밝아졌지?
살짝.
그래서 우리 거 기본 2호에서 3호 정도 되는 머리 톤에서 이 피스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붙였거든요.
너무 자연스러워요.
진짜 자연스럽고 예뻐요. 진짜 이거 실물 짱이에요, 여러분. 꼭 붙이러 와주세요.
대존예 스타일.
대종예.
Real hot girl shit.
우리 올리브 실장이 PR 해주세요. 에드비 누구? 에드비
에드비 올리브 찾아주세요.
찾아주세요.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주나요? 이렇게 이렇게 <laughs>
이렇게 아주 예쁘게 여신처럼
뒤집어지게 <laughs>
이렇게 뒤집어지게
린다지 오진다로
예쁘게.
오진자로 만들어준대요.
만들어줘요.
올리브 실장님이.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
최고 최고 짱.
따라 팔로우 해봐. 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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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올리브도 안녕. <laughs>